여러분 공연 재밌게 보셨습니까? 네, 저희가 잠시 이렇게 잠깐 말씀을 드리려고 마이크를 킨 이유는 망원경도 치우고 <laughs> 오늘이 어, 시데레우스 마지막 공연 날입니다. 이번 시즌의 마지막 공연 날이라서 잠깐 이렇게 인사를 드리려고 이렇게 저희가 잠깐 남았습니다. 그동안 저희 시데레우스를 사랑해주시고 보러 와주시고 계속 이렇게 찾아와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laughs> 네, 그래서 저희들이 잠시 배우들이 잠깐 인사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해요. 그쵸?
네.
네.
네, 그래서 슬기 배우님부터 우리 한마디씩 어, 소감 한마디씩 이렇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쵸?
네.
예.
<laughs>
왜 자꾸 숨어요? 왜 자꾸 숨어요?
아니, 가운데 와서 얘기하시라고. <laughs>
<laughs> 네. <laughs> 어, 시데레우스를 어, 연, 하면서 연습하고 이제 지금 막공을 하는 순간까지 어, 출근하는 내내 정말 행복하게 했던 것 같아요. 막 진짜 재밌었거든요. 출근길이 막 맨날 막, 아, 오늘은 또 이제 사람들이랑 또 어떤 얘기, 얘기를 나눌까. 막 또 공연도 너무 재밌고 <laughs> 너무 막 힐링되고 조명도 너무 예쁘고 그리고 저희 스태프분들이 진짜 너무 다 사랑스러우셔가지고 막 지금 뒤에도 막 이렇게 영상 막 이렇게 막 이름 이렇게 하트해서 올려주시고 계신데 너무 감사드렸고요. 여기 무대팀, 조명팀, 영상팀, 음향팀, 소품팀, 막 음, 분장팀 다 너무 아, 정말 감사합니다. 그리고 저희와 이제 함께했던 그 배우 오빠들, 갈릴레오, 케플러 오빠들과 그리고 제 더블인 아 너무 귀여운 낙원이 <laughs> 함께해서 너무 진짜 행복했고요. 아유, 아유, 저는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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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울어요.
울었어 이미.
<laughs> 아유, 아유, 아유. <laughs> 왜? 아무튼 너무 행복한 시간이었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관객 여러분들 이렇게 막공까지 이렇게 든든하게 이렇게 응원해주시고 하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음, 어, 이 이후에 있을 시데레우스와 너무 잘 만든 작품이라서 나중에 또 올라오지 않을까요? 아무튼 <laughs> 그 이후에도 시데레우스를 응원해주시고 사랑해주셨으면 감사합니다. 아, 아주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끝났어요? <laughs> 그럼 세중 배우님.
네, 네, 센터.
아, 네. 네. 네, 이제 요하네스 케플러 역할의 기세중입니다. 감사합니다.
어, 이제 시데레우스가 저는 이제 세 번째 시즌을 하는 제 인생의 유일한 공연이에요. 이제 시데레우스라는 작품을 제가 이십 년도에 처음 했나요?
네.
그죠? 이십 년도에 처음 하고 이제 이십사 년도까지 했는데, 어, 사실 할 때마다, 어, 정말 떨리는 공연 중에 하나라고 조금 저는 생각을 해요. 개인적으로 공연 전에도 조금 많이 리마인드하고 이제 뭔가 가지고 있는, 케플러가 특히 가지고 있는 이런 에너지들이 관객분들한테 잘 전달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조금 많이 하면서 하는 공연 중에 하나여서 좀 부담감을 많이 가지고 하는 공연인데, 항상 오실 때마다 관객분들이 너무너무너무 큰 박수랑 또 많이 웃어주시고 많이 공감해주시고 많이 박수 쳐주시고 해서 진짜 저희, 저뿐만 아니라 아마 배우, 배우분들, 스태프분들 전부 다, 다 너무 큰 힘을 받고 가는 공연일 것 같아요. 항상 이렇게 찾아와 주셔서 응원해 주시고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아까 슬기가 얘기했던 것처럼 저희 너무 진짜 다 너무 좋은 사람들, 그냥 그 공연 시작 전에 그냥 뭐 우리끼리 장난치고 놀고, 뭐 슬기가 뭐 이상한 영상 찍자고 하면 뭐 마지못해 좀 찍어주고 <laughs> 뭐 재영 형이 이상한 짓 하자고 하면 그냥 뭐 마지못해 한번 해주고 <laughs> 이렇게 하면 저희 진짜 너무 진짜 형 동생 누나는 없죠. 어, 어, 형 동생들이랑 진짜 너무 행복하게 삼 개월 보내고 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행복한 시간을 더더 행복하게 만들어 주셔서 너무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또 시데레우스는 언젠간 돌아올 테니 그때도 많이 사랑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아우. <laughs> 네, 감사합니다. 저는 사실 이번, 알았어. <laughs> 이번 시즌에 처음 시데레우스를 참여했는데 이렇게 좋은 공연인지 몰랐습니다. 막상 이 작품을 참여하니까 너무 행복했어요. 매번 매번 모든 순간이 너무 행복했고 제가 위로를 정말 많이 받았던 것 같아요. 이 모든 공연하는 순간에. 아까 슬기 배우님이랑 세중 배우님 얘기했던 것처럼 팀 분위기도 다들 너무 좋고 너무 따뜻하고 연습실부터 그리고 같이 공연장에 온 모든 순간들이 너무 따뜻하고 그래서 아, 너무 좋았습니다. 네, 너무 행복했고 그리고 이렇게 여러분들이 객석을 항상 이렇게 채워주시고 같이 행복해 해주시고 제가 행복해서 그 행복을 이렇게 이거 쉬 똥 탁 이렇게 먹여주는 그런 마음으로 <laughs> 열심히 공연을 했던 것 같습니다. 약간 내일이 없는 느낌으로 좀 하려고 노력을 했, 그렇게 했던 것 같아요. 근데 매 순간 그렇게 하지 않으면 그렇게 하지 않으면 안 될 것 같았어요. 그래서 컴퍼니에도 이 회는 못하겠다고 <laughs> 말씀을 드렸는데 그래서 한 해 한 해 열심히 하루하루 이렇게 했었던 것 같습니다. 정말 감사하고요. 네, 이번에 저 갈릴레오 코트를 좀 제 몸에 맞춰서 새로 짰거든요. 그러니까 다시 불러주시지 않을까요? <laughs> 그렇지 않을까요? 좀 내 몸에 짰으니까?
뭐 그건 근데 그때 가봐야 또 아는 거라.
제가, 제가, 제가 열심히 하면 되겠죠? 제가 그때까지 도태되지 않고 <laughs> 열심히 해서 네, 아, 갈릴레오로서 아버지로서 한, 한 발 더 나아간 그런 배우가 될 테니 그때 다시 저 옷을 입게 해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랑. <laughs> 네, 아무튼 아, 이렇게 공연을 행복하게 할 수 있었던 건 무엇보다도 관객 여러분들의 힘이 너무 컸던 것 같습니다. 정말 이 모든 기간 동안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정말 행복했어요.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제가 사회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또 마무리 멘트를 해야 되는데 이게 또 자칫 실수를 할 수 있어요.
<laughs>
왜냐면 우리 공연에 참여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잠깐 감사를 드리는 시간을 갖고 싶어서 제가 그냥 이렇게 외워서 하면 혹시나 누군가 빠치면 좀 그렇잖아요. 그래서 <laughs> 제가 좀 잠깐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먼저 그 최대한 안 보고 일단 백승우 작가님 그리고 이유정 작곡가님 시데레우스를 <laughs> 만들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저도 해서 너무 행복했고요. 그리고 김동현 연출님, 최한울 음악감독님, 송희진 안무감독님, 그리고 우리 조연출님, 우리 조음악감독님, 조안무님 너무너무 이렇게 우리 연습기간 동안 행복하게 연습하게 해줄 수 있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우리 무대에 와서는 우리 같이 함께 해주신 여러분들 너무 영상 예쁘잖아요. 그쵸? 영상이랑 조명 너무 예쁜데 같이 무대 이렇게 예쁘게 만들어주시고 영상 해주시고 조명 만들어주시고 조명 같이 해주시고 그리고 조명팀, 음향팀, 무대팀 그리고 모든 걸 다 관리하셔야 되는 에스엠팀 그리고 분장팀, 의상팀, 소품팀 그리고 주식회사 랑 그리고 플러스, 플러스 시어터 모든 직원분들께 저희가 대표로 너무 감사를 드립니다. 여러분들도 크게 한번 박수 한번 주시면 너무 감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무엇보다 우리 관객 여러분들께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네.
야! 그렇게, 예, 그러고 싶습니다. 우리 모두가 돌아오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렇죠?
그러게요.
네, 지구가 돌듯, 그렇죠? 언젠가 한 바퀴 돌아서 다시 올 때가 되지 않을까.
아, 그럼요.
네, 우리 타원형으로 도니까 아무튼 <laughs> 아무튼 너무 행복하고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저희는 그럼 마무리를 인사를 드리고 여기서 어, 포토타임, 포토타임, 포토타임.
네. 어, 네.
네, 포토타임. 네, 사진 어차피 다 찍고 계시니까 여러분들의 소식을, 시데레우스의 소식을 전해주시면 되겠습니다. <laughs> 네, 정면, 정면, 정면 한번 반응 좀 해줘.
아, 알겠습니다.
네, 정면 이 층 왼쪽 오른쪽 다시 한번 가운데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자그마한 편지를 쌓아며
내가 몰랐던 이야기
진실을 찾아 작은 창과 어둠 속 저 너머에 내가 몰랐던 이야기 선명하게 들려오네. 세상에 감춘 신의 비밀이 찾아.